자, 일단은 오늘은 오, 이천 개 넘었구나. 우주그루브 룰루 프레스티지. 어, 좀 오래 걸린 것 같네. 빠라밤. 와, 프레스티지 만들었고요. 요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루루니까 솔랭에서 한번 해볼까요? 역시 루루는 솔랭이지. 근데 퀸이 그렇게 돈만 안 썼더라면. <laughs> 아무튼 이번 판에는 우주그루브 룰루 프레스티지 좀 써보겠습니다. 어, 애쉬 좋지. 요즘 애쉬 좋더라. 뭐야, 다 피즈야? 피즈가 피오라 오케이 이겨. 근데 또 뭔가 불안하다 조합이. 개구리인데 우리? 피즈가 피오라 못 이기지. 아, 사진 듣게요. <laughs> 나중에 피오라 들어오면 난리 날 것 같아. 룰루 할 거야. 열심히나 합시다. 아, 오, 어, 확실히 프레스티지가 훨씬 예쁘네. 오, 오호. 머리도 이거 롤링 돼 있고요. 롤링, 롤링, 롤링. 죄송. 오, 이거 좀 귀여운데? 오. 지팡이도 뭔가, 지팡이가 뭔가 근데 뭔 모양이냐 알 수가 없네. 음, 우주선 커엽다. 기본보단 훨씬 낫다. 어, 목소리가 울려 근데. 쓸큰지? 어, 약간 쓸큰지 닮긴 했네. 고양이 모양인가? 아, 야, 이거 그거네. 미러볼이었네. 피아모시 한번 볼까? 음, 음, 거의 없네요. <laughs> 근데 이거 진짜 약간 요술봉보다 그냥 이걸로 패는 게 더 아프게 생겼다. <laughs> 이걸로 때리면 개 아플 것 같은데? 가자 가자. 징크스라 조금 후반이 불안하긴 하지만 애쉬도 요즘 괜찮아요.
퍼스트 블러드.
하, 야 진짜 아까부터 top이 왜 그러냐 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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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그냥 속이 터져가지고 그냥. 아 진짜 아까부터 top이 너무 쓸모가 없는데 어떡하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휴, 아휴, 속상해서 내가 정말. 오케이, 얘도 지금 박아놨거든. 슬로우도 박아놨거든. 잡으면 돼. 잡기만 하면 돼. 부시기만 하면 돼. 오케이. bottom은 완전 나이스예요. 이거 징크스 못 크게 하는 것만으로도 이득이야. 징크스는 안 크기만 하면 돼. 우리 애쉬가 잘 크는 것도 중요한데 징크스가 안 크면 돼.
어라 어라 어라. 오케이, 리신 퇴로 확보해놨고. 어, 이럴 줄 알았죠? 자크 왔죠? 어, 음, 이럴 줄 알았어. <laughs> 이미 저쪽에 시야가 다 먹혀 있었나? 어떻게 애들이 커버를 한 번에 갔네? 요즘 룰루도, 룰루도 슈렐 가나요? 그냥? 아, 뭐야, 자크 언제 왔어? <laughs> 개소름. 오, 시야 확보가 철저하구만. 오케이. 아, 용도 나이스. 히히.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이거, 에, 이거 웃음소리 에코가 들리네. 오, 뭐야. 럽샷이네, 그래도. 나쁘지 않습니다. <laughs> 에코 웃음소리. 상대한테도 이렇게 들리나? 상대한테도 이 에코로 들리나? 아, 개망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아이고, 씨. 아, 다 썼는데. 근데 쿠키를 자꾸 안 쓰네. 그냥 다 가-, 갖다 팝시다. 사실 쿠키는 갖다 팔 때 제일 쓸모가 있긴 해. 응, 팔아도 마나 충전돼서 좋아. 파는 게 낫지 사실. 팔면은 일단 돈을 주잖아. <laughs> 팔면 오십 원인가? 팔면 얼마야? 판매 가격을 모르겠네. 이십 원인가? 오십 원인가? 삼십 원? 생각보다 얼마 안 하네. 와드만 합시다. 뭐 오나 본데. 우와, 이걸 어떻게 알았어. 아오, 이러면 큰일 났네. 어, 뭐야. 아우, 씨. 왜 궁이 그냥 지나갔지, 근데? 중간에? 피오라 한타면 쓸모없다고? 야, 피즈보다 쓸모없겠냐? <laughs> 그런 일차원적인 생각으로 하면 안 돼, 롤은. 피즈가 더 쓸모없지. 얘, 얘 잡겠다. 어젠 도망가네. 아니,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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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안 칠래. 오케이, 나이스. 얘네 힐 빠짐. 오, 잠깐만. 큰일 났다. 우와, 뭐 이렇게 세! 우와, 뭐 이렇게 세! 아! 오, 살았다. 야호! 아, 까비. 오우, 씨. 오, 이걸 사네. 와, 씨. 죽을 뻔했다. 슈렐리아 사고. 어우, 개빡세네. 죽을 것 같아가지고 그냥 안 쓸까 했는데. 뭐야, 왜 죽어? 아, 이런. 자크 살아서 왔구만. 오, 나이스! 개쎄. 오, 리신 짱쌤. 우와, 리신 뭐야? 뭐라? 우와! 오, 어잉? 어야야야야야, 판테 온다. 판테도 일 대일로 이겨줘! 이겨줘, 이겨줘. 이겨줘. 오, 무빙, 무빙. 이겨줘. 아까비. 이거 이기려면 Top을 바꿔야 돼. <laughs> 저쪽 팀이랑 우리 팀이랑 top 바꾸면 이길 수 있어. 리신이 좀 치는데 리신이 좀 잘해요. 문제는 요네가 좀 못 컸고 요네가 잘하는지 못하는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피즈가 너무 똥이야. 저 쓸모없는 피즈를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 아우, 잠깐만, 그 와중에 피즈 죽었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얘 뭐야. <laughs> 누구세요? 아우, 진짜 미치겠네. 어, 이거 미드 뚫린다. 어... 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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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Shield shield shield. 리신님 쉴드 받아가세요. <laughs> 어, 이러면 바론? 이거 피오라를 요네가 막아야 되는데 왠지 곧 죽을 것 같은데. 아이씨, 저럴 줄 알았어. 야, 이거, 이거는 못 먹, 먹어야 되는데. 야, 이거는 먹어야 되는데. 야, 이거는 먹어야 되는데. 이거는 먹어야 되는데. 나이스. 설마 풀 쓰나? 잠깐만. 우와, 씨. 큰일 날 뻔. 아, 근데 이거 bottom 쪽에 밀려서. 아, 요네도 쓸모가 없어. 어떡해. <laughs> 우리 팀 쓸모 있는 사람이 왜 이렇게 없어. 와드. 오, 뭔가, 뭔가 리신이 들어가려고 하고 있다. 오! 와, 미쳤다. 와, 미쳤다. 오케이, airborne. 빼고, 얘 변화를 넣어놨고요. 리신 쉴드 주고, 못 줬고. 얘 피오라 탈진! 이야, 녹는다, 녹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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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아. 와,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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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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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와, 피즈 딜 안 들어가는 거 실화야. 오케이, 나이스고. 리신 shield. Nice, nice. 야, 리신이 진짜 한 삼 인분 한다. 피즈는 왜 살아있냐? 기분이가 별로 안 좋네. 아, 요네. <laughs> 어, 꼴 보기 싫어. 야, 지금 보니까 요네가 더 심각하잖아. 일육일. 씨에스 백사십칠 개. 요네야, 어? 우리 애쉬 밥 먹는데 자꾸 건드릴래? 네. 그래, 오십팔 골도 모자라되잖아, 요네야. 어, 정말. 와, 진짜. 이렇게 지금 셋이서 오 인분 하고 있고, 이렇게 둘이서 지금 빵 인분이거든요. 아우, 저놈 시기요. 또 모이지도 않고 저거 혼자. 오! 아우, 큰일 났다. 어떡해. 아이씨, 이거, 아, 궁 써줄라 그랬는데. 아, 근데 풀이 없었어. 야, 이거 어떡하냐? 우리 순식간에 이 인분 사라졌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난 죽었다. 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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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지야. 아이고, 너무 노쓸모야. 아, 이런. 시간이라도 좀 뽀개봐라. 오, 개망했군. 오, 바론 거의 다 쳤는데 어떡하지? 아이고, 벌써 먹어버렸네. 아이고, 다 써줬는데. 와, 뭐 <gasps> 이게 딜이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진짜 양심이 있냐 너네는. 에이피가 문제가 아니라 피오란데 피즈를 하는 게 문제지 임마. 그니까 진짜 top mid 영 점 오 인분씩만 했어도. 와, 진짜 둘이 빵 인분을 해버리니까. 와, 진짜, 야, 진짜 요네야, 진짜 넌 너무 심하다. 진짜 요네야, 딜량 좀 봐라. 이게, 이게 요네니? 야, 지금 룰루가 오천삼백인데. 아, 진짜 어떻게 저렇게 못하지? 와, 진짜 심각하다. 야, 템도 뭔 불멸에다가 피바라기. 아, 진짜 화가 난다, 화가 나.